조계종 제오 교구 본사 속리산 법주사는 지난 이십일일 이월 힐링법회를 봉행했습니다. 백여 명의 불자들이 참여한 힐링법회에서 법주사 주지 현조 스님은 불교 근본 사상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신심명처럼 부처님의 가르침과 진리 등을 이해해 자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찾아야 한다고 설했습니다. 참가자들은 현조 스님과 함께 참선수행과 힐링호흡법을 통해 지친 마음을 달랬습니다. 법주사는 힐링법회에 이어 제이 회 선학승가대학원과 사십오 회 승가대학 졸업식을 열어 법주사 승가대학원은 다섯 명의 졸업생을, 승가대학은 한 명의 졸업생을 각각 배출했습니다. 이번 졸업식에서 승가대학 서원 스님은 대학장상을, 승가대학원 자연 스님은 대학원장상을 각각 수상했고, 승가대학원 법일 스님은 조실 스님상을, 법종 스님은 운영위원장상을, 무현 스님은 종단 교육원장상을 각각 받았습니다.